안녕하세요. 작은 슥슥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색종이 한 장으로 접을 수 있는 멋진 트리를 한번 접어볼 거예요. 노란색, 초록색 양면 색종이를 사용해서 이렇게 트리를 만들고요. 그리고 빨간색 색종이 이렇게 붙여주었어요. 자, 색종이 한 장하고 4분의 1 종이 한 장으로 만드는 나만의 멋진 트리. 우와, 별이 엄청 크죠? 이렇게 세워둘 수 있는 장식으로 한번 활용해보세요. 색종이 한 장과 저는 초록 색깔 그리고 초록 노랑 양면 색종이를 사용하고요. 빨간색 4분의 1 등분한 색종이 풀 가위를 준비해주세요. 색종이가 준비되었다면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색종이를 뒤집어서 십자 모양으로 표시선을 만들어주세요. 반으로 접어서 다시 펼쳐서 이번에는 반대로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이제 짠! 이렇게 초록색이 보이도록 한 다음 이번엔 X자 표시선을 만들어 줄게요. 대각선으로 반을 접어요. 자, 이제 펼쳐서 자, 반대로 접어주세요. 한번 펼쳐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뒤쪽을 한번 살짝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뿅! 이렇게 툭 튀어나왔어요. 하나, 둘, 셋, 넷. 사면이 쏙 들어가게 돼 있죠? 그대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바닥에 놓고 이렇게 다듬어 주세요. 작은 정사각형이 나왔어요. 이제 옆으로도 한번 이렇게 해준 다음 한 장을 펼쳐서 이 사이를 손가락을 넣어서 벌려주세요. 자, 그리고 위쪽 표시선과 아래쪽 가운데 선이 일치하도록 접어주세요. 이렇게 일자가 되도록.
꼭 오징어 같다, 그죠? 슝, 슝, 슝. 자, 이제 뒤집어서 뒤쪽도 여기죠? 오른쪽으로 한번 갔다가 왔어요. 자, 가운데 손가락을 넣어서 가운데를 벌려줍니다. 자, 가운데 이 표시선을 가운데 뒤쪽에 있는 가운데 선과 연결되도록 이렇게 일자로 그리고 접어주세요. 자, 이제 앞뒤로 똑같은 모양이 되었죠? 자, 이번에는 자, 네 면을 다 해줄 거야. 자, 이렇게 옆쪽을 펼쳐서 여기도 이렇게 가운데에다가 손가락을 넣어서 벌려줍니다. 자, 그리고 그대로 접어서 짜잔, 납작하게. 자, 마지막 한 장 날개가 보이네요. 이쪽도 이야, 너도 이렇게 해서 벌려서 그대로 일자로 접어주세요. 오, 아주 간단한데요. 자, 이렇게 접었습니다. 자, 이제 이 한 장, 한 장의 날개만 제외하고 다 오른쪽으로 이렇게 보냈어요. 모든 날개들을. 이제 가위가 필요합니다. 자, 가위님이 나왔네요. 가위를 이렇게 대각선으로 살짝 자를 건데요. 어디까지 자르냐면 여기 가운데 선 있죠? 가운데 선 조금 지나서까지 뒤쪽으로 끝까지 자르면 별이 뚝 떨어질 거예요. 자, 가위로 대각선을 살짝 이 정도로 눕히면 통통한 별, 살짝 위로 올리면 뾰족뾰족한 부분이 길쭉해져서 날씬한 별이 됩니다. 자, 내 마음대로 크기로 만들 수 있어. 자, 갑니다. 잘라요. <laughs> 끊길 뻔했어요, 여러분. 자, 여기까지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나머지는 모두 잘렸어요. 그쵸? 오, 조심해야 되겠어요. 반까지만 잘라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이 나머지 부분, 자, 옆쪽으로, 자, 이 가위 보이나요? 한 번, 여기서 한 번, 두 번 가위질을 내줄 거예요. 자, 트리 모양을 만들 건데 조금만, 여기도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가위집을 내주고 돌려서 우리 가위집 내준 바로 옆쪽으로 여기 오른쪽도 똑같이 가위집을 이렇게 내줍니다. 자, 이렇게 가위집을 내줬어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마지막 이 한 장도 뒤로 자, 마지막 한 장도 뒤로 살짝 넘겨주세요. 자, 그리고 이렇게 잡았죠? 옆쪽으로 자를 건데 반 정도만 가위로 나무 모양을 만들 거예요. 반만 자르고 세워서, 자, 이 정도, 지금 이 정도 보이시죠? 이 정도 여기까지 잘랐습니다. 세워서 일자가 되도록 잘라주시면 돼요. 짠! 자, 그리고 여기 지금 대각선 있죠? 대각선 끝나는 부분 이렇게 일직선으로 잘라주세요. 저는 돌려서 싹 뚝 잘랐습니다. 그냥 얼핏 봐도 나무 모양이 보이죠? 자, 이번에는 자, 펼쳐줄 거예요. 이렇게 하나씩 다. 자, 우리 이거 초록 색깔 모자 한번 열어볼까요? 쭈쭈쭈쭈 짠! <laughs> 와, 별이다, 왕별! 자, 뒤쪽은 초록별, 앞쪽은 노랑별이에요. 근데 별이 이렇게 세워두셔도 좋지만 별이 너무 뒤로 이렇게 많이 뒤집어졌다. 그죠? 자, 그러면 이건 나중에 수정을 하도록 하고요. 자, 이제 한 장 한 장 할 게 있어요. 이렇게 한 장 펼쳐서 첫 번째 여기 이 부분을 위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위로 살짝 접어주세요. 자, 두 번째 가지도 이런 식으로 공간만 생기도록, 홈이 생기도록 접어주시면 돼요. 자, 한 장 더 위로 접어주고 얘도 접어줍니다. 자, 네, 세 번째 이렇게 접어주고 여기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뭐라고요? 너무 쉽다고요? 네, 너무 쉽죠? 간단하게 이렇게 접어서 이제 완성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잘랐던 부분들은 모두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여기도 위로, 위로. 자, 이렇게 해서 모든 면을 다 이렇게 접어주었어요. 짜잔! 자, 이렇게 되었고요. 자, 이제 별은 마무리할 때 하고, 자, 이 상태로도 짠! 이렇게 세워집니다. 이 상태로도 이렇게 세워서 트리로 할 수 있어요. 자, 난 더 이상 귀찮다. 그냥 한 장으로 만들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자, 여기서 이제 끝내셔도 돼요. 자, 이제 우리 빨간색을 꺼내서 받침 아래쪽에 받침을 한번 접어볼 건데요. 빨간색 받침을 접을 거라서 뒤집어서 십자 모양으로 한번 접어주세요.
자, 뒤집어서 빨간색이 내 쪽으로 오도록 하고 십자 모양으로 접어줍니다. 한 번. 자, 세로로도 한 번 접고. 자, 이제 뒤집어서 이번에는 X자 모양이 되도록 이렇게 대각선으로 반을 접어주세요. 자, 펼쳐서 반대로 접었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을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통! 자, 그대로 접어서 미니 정사각형을 완성해주세요. 자, 이제 한 장 한 장, 자, 반으로 접어서 삼각형이 되도록 빨간색 색종이가 보이도록, 자, 뒤쪽도 그대로 올려줍니다. 반을. 자, 이제 얘를 벌려서 반대로 쏙 눌러준 후 여기도 방금 했던 것과 같이 반으로 접어 접어. 자, 뒤집어서 반으로 접어 접어요. 짠! 그리고 이렇게 살짝 벌려볼게요. 짠! 이렇게 세울 수가 있어요. 빨간 색깔 기둥을 만들었고요. 우리 만들었던 트리를 꺼내서, 자, 이 접혀 있는 한 면을 이 사이에 끼워줄 거예요. 빨간색 색종이를 살짝 펼쳐서 이 한쪽 면을, 이 친구를 접혀져 이 친구를 그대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쏙 감춰줍니다. 자, 두 번째 여기도 살짝 펴서 오른쪽에 이 친구를 살짝 한 장만 넣고 접어주고, 자, 다음 얘도 펼쳐서 한 장을 여기 사이에 넣고 닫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네 면을 끼워주세요. 자, 짠! 와! 트리 아래쪽은 빨강, 가운데는 초록, 위쪽은 노랑. 와, 너무 예쁜데요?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하셔도 되고요. 이제 풀을 사용해서 위에서 보면 여기 하얀 부분이 조금씩 보이니까 저는 이 부분에 풀을 사용해서 붙여줄게요. 양쪽에 풀을 조금씩만 붙여주고 꾹꾹꾹 눌러주세요. 자, 하나하나 이쪽에도 풀, 반대쪽에도 풀 눌러주세요. 꾹꾹꾹 이렇게. 자, 그리고 이쪽도 눌러주고 반대쪽 눌러주고 이렇게 눌러주세요. 자, 마지막 마지막 부분도 눌러줍니다. 자, 짠! 이제 위에서 봐도 깔끔하게 보이시나요? 빨간색 깔끔해졌어요. 자, 이제 거의 완성 단계. 이제 노란색 이 친구를, 자, 여기 받침 마무리 할게요. 받침 붙여줬죠? 그 바로 위에 나뭇가지를 살짝 이렇게 양쪽으로 조금만 꺾어주세요. 이렇게 살짝 벌어지도록, 여기도 이렇게 벌어지도록. 자, 됐습니다. 짜잔! 이렇게 완성되었고, 이제 이 별은 지금 이렇게 보시면 초록색이 뒤집어졌죠. 이렇게. 자, 봐요. 이렇게 노란색이 잘 보이도록 하니까 뒤로 완전 뒤집어졌어요. 이때 지금 반대로 여기 뾰족한 부분들이 안으로 들어가 있는데 얘들을 이렇게 밖으로 나오도록 접어주세요. 이렇게 하나씩. 자, 이런 식으로 반대로 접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보이시죠? 이렇게 반대로 튀어나오도록 노란색이 앞쪽으로 보일 거니까 이런 식으로. 마지막 부분 여기 조금 살짝 벌려주시고 이런 식으로 세워줄게요. 짠! 이렇게 별이 완성! 자, 이렇게 세워줄 수 있습니다. 와, 너무 예쁜 나만의 트리가 완성되었어요. 여러분들도 모두 완성하셨나요? 자, 성탄절날 이렇게 예쁜 나만의 트리를 완성해서 예쁘게 한번 장식해보고 꾸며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